업을 가볍게 만드는 5가지 마음가짐. 반성하는 마음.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참회입니다. 스스로의 말과 행동을 돌아보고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것. 이 마음은 과거의 업을 소멸시키는 첫 불씨가 됩니다. 제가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허물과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이 한마디를 마음 깊이 되뇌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과 업의 무게는 한결 가벼워집니다. 용서하는 마음. 업은 내가 짓기도 하지만 타인의 원망과 미움 속에서도 얽혀갑니다. 그래서 남을 용서하는 순간 나 또한 그 업의 고리를 끊게 됩니다. 미운 사람, 상처 준 사람을 떠올리며 말합니다. 그대도 나처럼 아팠던 존재였겠지요. 나도 놓겠습니다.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해방을 위한 수행입니다. 베푸는 마음. 복을 짓는 가장 빠른 길은 베풀입니다. 돈이 없어도 시간이 부족해도 미소, 다정한 말, 작은 배려 하나가 복덕의 씨앗이 됩니다. 공덕이란 내가 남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쌓이는 것. 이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작은 나눔은 결국 나의 업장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비우는 마음. 업은 집착과 함께 자랍니다. 무언가를 꼭 가져야만 한다는 마음이 클수록 탐욕은 깊어지고 그에 따라 고통도 따릅니다. 비우는 삶을 선택한 스님들처럼 조금만 덜 갖고 덜 말하고 덜 욕심내면 그만큼 업의 그늘도 작아집니다. 기도하는 마음. 기도는 단지 신에게 바라는 행위가 아닙니다. 자신을 다잡고 마음을 닦는 의식입니다. 진심으로 참회하고 남을 위한 기도를 올릴 때 그 마음의 진동이 나를 바꾸고 내 업도 바꾸기 시작합니다. 매일 짧은 염불이라도 모든 생명이 평안하길 바랍니다라는 마음 하나가 우주의 인연을 다시 짜는 실이 됩니다.